네, 맞습니다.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삼 조를 보시면 두 가지 요건을 충족하면 그 다음 날부터 후순위 권리에 대해서 대항력이 생깁니다. 좀 더 쉽게 말하면 아무 등기가 설정되어 있지 않은 부동산에 내가 제일 먼저 이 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치면 그 다음 날부터는 후순위에 대해서 대항할 수 있게 됩니다. 만약 실제 경매로 매각되고 있는 물건 중에요, 이렇게 근저당권이 전입일에 동시에 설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사례 두 번째, 전입일 날 근저당을 설정하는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특약사항에 한 줄, 두 줄 정도를 더 넣으시면 됩니다. 주요 내용은 전입일 다음 날까지 설정, 근저당이나 어, 압류 등의 권리를 설정하지 않는다는 특약사항입니다. 그래서 이것도 제 실제 화도 읍사무소에서 확정일자 받은 계약서인데요. 이 번 내용을 보시면 그 내용이 써 있습니다. 전세 사기를 당하거나 사고를 겪으면 그 금액이 아무리 적다 하더라도 우리 인생의 경제적인 손실과 어, 심리적인 충격을 못해도 십 년 동안 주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